시인이 되려면 천양희. 시인이 되려면 새벽 하늘의 견명성같이, 밤에도 자지 않는 새같이, 잘 때도 눈 뜨고 자는 물고기같이, 몸 안에 얼음세포를 가진 나무같이, 첫 꽃을 피우려고 25년 기다리는 사막만년 청풀같이, 1kg의 꿀을 위해 560만 송이의 꽃을 찾아가는 벌같이, 성충이 되려고 25번 허물 벗는 하루살이같이, 얼음구멍을 찾는 돌고래같이, 하루에도 70만 번씩 철썩이는 파도같이 제 스스로를 부르며 울어야 한다. 자신이 가장 쓸쓸하고 가난하고 높고 외로울 때 시인이 되는 것이다.